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느덧 벌써 한 주간의 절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월 마지막 주 수요바이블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 함께 고백을 할까요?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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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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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우리 친구들 오늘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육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 그리하라. 아멘. 우리 친구들, 전원의 옆에 보이는 큰 성이 보이나요? 이 성의 이름은 바로 여리고성입니다. 이 여리고성은 아주 튼튼한 성일 뿐만 아니라 아주 높은 성이었어요. 도저히 사람의 힘으로는 이 성을 무너뜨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지금에야 뭐 탱크나 뭐 폭탄 이런 것으로 터트려서 무너뜨릴 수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폭탄이나 탱크도 없어서 그저 칼과 창으로만 싸워야 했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그 성벽을 때려도 그 성벽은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만 같아요. 이 여리고성 앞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가지 명령을 내리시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 성을 점령할 수 있는 한 가지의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과연 어떻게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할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 함께 영상을 한번 보면서 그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스라엘 백성이 정말 많아졌네요.
이스라엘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의 입구인 여리고성을 마주하게 돼.
이 여리고성은 절대로 지나갈 수 없을 것이다.
그럼 전쟁이 시작되나요?
광야에서 훈련도 열심히 했으니 잘 싸우겠지.
하나님의 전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육 일간 매일 한 바퀴씩, 마지막 일곱째 날은 일곱 바퀴를 돌고 나팔을 불라고 하시지.
우와,
그게 뭔 소리야? 싸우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또 이상한 소리를 하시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말을 들을까? 난 이제 믿어. 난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여리고성을 돌기만 했지.
바보 같은 이스라엘, 지금 그게 뭐하는 짓이냐? <laughs>
아유, 답답해. 뭐야, 당장 쳐들어가라고!
이스라엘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어.
사십 년 동안 본 게 있으니까.
광야에서 하나님을 완전히 믿게 된 거네요.
그렇지. 이스라엘은 이제 하나님을 완전히 믿어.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칠 일 후
아, 시끄러! 뭐야? 아, 이럴 수가! 아, 아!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되지.
하나님께서는 이 엎드려 기도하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보아라, 내가 여리고의 그 왕과 용사들을 이미 너의 손에 넘겨주었다. 너와 이스라엘 모든 군사는 이 여리고성을 돌되 육 일 동안 매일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일곱째 날 일곱 바퀴를 돌아라. 마지막 나팔 소리와 함께 함성을 지르면 그 성벽은 무너져 내릴 것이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 말씀에 그들은 순종해서 이 여리고성을 조용히 돌기 시작했어요. 하루, 이틀, 사흘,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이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수아의 말대로 아무 말도 없이 여리고성을 끝까지 잘 돌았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두 칠 일 동안 그들은 여리고성 주변을 돌았어요. 육 일 동안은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일곱 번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성을 돌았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정확히 칠 일 동안 여리고성을 총 열세 바퀴를 돌고 나팔 소리와 함께 큰 소리로 외치자 그 어떠한 움직임도 없었던 그 견고하고 큰 성이 우르르 흔들리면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우리 사람의 눈으로는 이 일이 가능할까? 누가 이런 일을 했을까? 의구심이 들지만 하나님께서는 능히 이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여리고성을 돌게 하시고 또 무너뜨리신 하나님의 이 작정과 그 능력. 아마도 사십 년의 이 광야 생활이 없었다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일은 꿈도 꾸지 못했을 겁니다. 그들은 이 여리고성 앞에 두고 그들은 이전에 우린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어요. 그들에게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와 같은 하찮은 존재입니다. 라고 말하며 두려움에 떨었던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또 그대로 따르는 믿음의 백성으로 그들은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그 여리고성은 무너지게 됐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여리고성을 차지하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은 손 하나 대지 않고 이 여리고 성벽을 무너뜨리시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승리는 우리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손 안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전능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정말로 마음을 다해 완전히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종종 이러, 이거는 안 되는데, 이것은 절대로 불가능한데 우리들이 이러한 말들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는 난 할 수 있어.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못할 일이 없어. 이렇게 긍정적으로 믿음의 말을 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돌아오는 주일에는 우리가 아동부 오월달 수요 바이블 추첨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친구들 꼭 수요 바이블 인증샷을 각 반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보내준 친구들은 돌아오는 주일에 아동부 예배 시간 후에 수요 바이블 오월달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 수요, 수요 바이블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들 안녕!